안녕하십니까. 한서대학교 함기선 총장입니다. 새 학년을 맞이하여 저희 한서대학교의 새로운 가족이 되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됨을 매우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서대학교의 금년도 입학이 확정된 신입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드립니다. 아울러 자녀분들에게 한서대학교를 선택하도록 조언하여 주시고 또 지도하여 주신 학부모님과 학생 진로 담당 선생님들께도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먼저 새해를 맞이하여 여러분 모두와 각 가정에 언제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우리 한서대학교는 국내와 많은 외국의 전문가들로부터 항공과 해양 분야 및 디자인 분야에 있어서 특성화가 잘 된 독특한 대학이라는 평가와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세계적으로 항공산업이 급격히 발전하면서 항공의 기반이 되는 공항산업에 대한 중요성이 새롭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저희 대학은 비행장 운영과 관리에 대한 분야들을 새로운 학문 단위로 개발 정립하여 공항융합학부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 분야에서도 선도적 역할을 해 나갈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남들보다 앞서가는 대학 운영 전략은 지난 이 년간 세계 유명 삼 대 디자인 대회에서 연속적으로 최고의 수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러한 경력을 바탕으로 금년 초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씨이에스 산업 전시회에서도 비만 애완동물 건강관리기라든지 또 안전사고 예방기구를 부착한 세계에서 가장 가벼우면서 강한 소재의 안전자전거 개발과 함께 바다에서의 어업활동 시 선박 자율 조종장치 개발 등으로 세계인의 관심을 크게 집중받아 한서대학교의 위상은 물론이고 대한민국의 대학의 위상을 부각시킨 바 있었습니다.
한서대학교에서는 현재 세계 이십이 개국에서 팔백 명이 넘는 외국인 학생들이 유학하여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저희 대학 특성화 분야를 전공하고자 하는 학생들입니다. 여러분들의 귀한 자녀들이 한서대학교에서 세계의 젊은이들과 함께 경쟁하고 우정을 나눠가면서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세심한 관심과 조언을 계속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서대학교 졸업생 취업률은 매년 칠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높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만은 향후 심리적 만족선인 팔십 퍼센트의 취업률과 전공일치 취업이라는 양대 목표 달성을 위하여 열심히 노력해 가겠습니다. 한서대학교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새로운 전문 지식과 시대적 소양을 만들어가는 책임 있는 특성화 대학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 나가겠습니다. 학부모님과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깃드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리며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